네, 안녕하세요.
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 오늘 이 고양 여성 인력 개발센터 호호마켓 부스에 어떻게 또 참여해 주시게 됐을까요?
네. 아, 제가 어, 호호마켓에서 하는 고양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하는 빅데이터 활용 cross-border 과정을 수강한 수강생인데요.
아,
다행히 여기 해당 부스를 얻게 되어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게 됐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이제 막 사업을 또 진행하셔서 굉장히 또 다채로운 아이템을 준비를 해주셨네요.
아, 네. 많이 떨립니다.
<laughs> 보니까 아이템이 좀 다양하게 아기자기한 게 준비되어 있는데 대표님의 주력 상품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laughs> 아, 네. 아, 제 주력 상품은요. 지금 이게 뭘로 보이세요, 양 선생님?
어, 이건 생화 같아요. 장미?
아, 맞아요. 장미가 바로 고양시의 대표 꽃이거든요. 고양시에서 이러한 장미를 키우고 있는 화훼 농가가 있어요. 이러한 장미를 홍보하면서 이러한 거에 기념품을 만들고 싶어서 제작한 게 바로 이 기념품 장미 키링이에요.
와, 네.
이거에 대해서 고양 틴테스에서만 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양 인력센터에서 도움을 받은 만큼 이에 대해서 보답을 하고 싶어서 이러한 장미 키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제품을 사신 분께 이 예쁜 화훼농가에서 키운 이 장미를 드리기도 합니다. 많이 참가해 주세요.
아, 그러면 이 제품은 이번 행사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아이템?
네. 아, 네. 네. 그래서 한정 수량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빨리 와야겠네요.
<laughs> 네.
그리고 아마 다이어리가 대표님이 자주 쓰는 걸 뵀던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이 다이어리 제가 실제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게 빛에 따라서 보시면은 각도가 좀 많이 달라요.
어, 다 다르네요. 네.
네, 그래서 다양한 색을 담고 있는 다이어리라는 뜻으로 이걸 기획을 했고요. 그래서 이러한 다이어리 꾸미기 세트를 준비해봤어요. 어, 다양한 각자의 모습이 다른데 이거에 대해서 다양한 모습을 담을 수 있는 다이어리 꾸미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쓰고 싶은 모든 거를 담을 수 있다는 이 여성인력센터에서 터닝 포인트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게 굉장히 뜻깊었어요.
아,
그래서 이러한 다이어리가 안에 이 사진, 마스킹 테이프, 키링, <laughs> 그 다음에 스티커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모두 랜덤 구성이에요.
네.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안에 있는 구성은 다 똑같지만 안에 있는 걸로 다양하게 자신에 맞게 꾸미시면 됩니다.
아. 요렇게 포장해서 판매를 해주시는 건가요?
아, 네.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있고요. 아, 그리고, 어,
네.
이러한 이벤트를 제가 진행 중인데요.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저희가 입점해 있어요. 저희가 빅데이터 활용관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 큐알코드를 찍으셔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관심이 있는 상품을 찜을 등록하시고 이러한 과정을 통하시면 여기 이렇게 예쁜 사은품이 있어요. 이 사은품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잘해주시면 장미도 드립니다.
아, 생화가 시들기 전에 빨리 와야겠네요.
<laughs> 네. 네, 사 일 동안입니다.
아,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네.
<laughs> 아, 네. 아, 마지막으로 소개, 소개하고 싶은 제품은요, 이 휴대폰 스트랩이에요.
너무 예쁘네요.
네, 우리가 기존에 스마트폰 케이스는 많이 구매하고 있지만 사실 이 스트랩을 사려면은 이 케이스까지 다 사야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 다이할 수 있는 휴대폰 스트랩을 사면요, 내가 원하는 위치에 언제든지 다이를 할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나사를 풀기만 하고 조이기만 하면은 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아, 내 기존 케이스에 구멍을 뚫어서 만드는 제품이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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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제품을 사시면 여기 큐알코드가 보이시나요?
네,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이 큐알코드를 찍으시면요. 여기 있는 이 동영상이 나와요. 이게 튜토리얼인데 단 네 가지 과정만 있고요. 이걸 통해서 하면은 이 휴대폰 스트랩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럼 내 기존 휴대폰에 바로 꽂을 수 있게끔.
네, 바로 이렇게 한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래서 모두 여덟 가지 색으로 되어 있고요.
네네.
어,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오, 너무 좋죠.
<laughs> 아, 이러한 다이어리 같은 게 삼만 원, 그리고 이 고양시의 꽃 이거 되어 있는 거 이거 만 이천 원, 그리고 휴대폰 스트랩 같은 걸 만 오천 원에 구성했어요.
어, 네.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이 제품들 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방금 네이버 쇼핑몰에 있다고 했는데 그 가격보다도 조금 혜택이 있는 그런 이벤트 상품들.
네. 아, 혜택을 드려야죠. 네, 이벤트 상품도 있고요.
아,
장미를 사실 드릴 수는 없어요, 오프라인에서요. 그래서 이 장미를 받으시고 또 이러한 이벤트 상품들이 사실 좀 숨겨지는 이벤트 상품들이 있거든요.
네네네. 네.
그러한 거에 대해서 언제든지.
네.
그리고 반드시 이 이벤트 저희 빅데이터 활용을 해야 되는 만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스마트 스토어 이거 찜이나 이런 걸 하셔서 스토어에서 구경도 하시고 원하는 거 현장은 오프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도록 이거에 대해서 한번 구성을 봤으니 많이 이벤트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거 한 번도 안 하셨거든요.
아, <laughs>
꼭 하셔서 이거 한정 수량입니다. <laughs>
그러면 꼭 사 일 안에는 오셔야겠네요. 그죠?
네, 네.
그러면 대표님의 부스 번호랑 기업명을 한 번 더 좀 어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제 부스는요, 비 백사 번에 있고요. 호호마켓 안에 있습니다. 이거 같이, 같이라는 데고요. 사실 저희 이 같이라는 이름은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지만 같이 함으로 더 가치 있는 것을 배울 수 있었던 이번 교육 과정에서 사실 따왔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많이 하셔서 상품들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꼭 찾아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